다고 해서 주는 거는 언제든지 실수 단 한 번 없다는 거예요. 왜? 그 관제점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비행, 우리 인생을 비행을 하는 사람들에게 전파를 쏘아주기 때문에. 그 전파를 뭐, 무슨 전파라고 해서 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전파를 무슨 전파요? 생명파라고 그래요. 무슨 파요?
생명파.
생명파라고 그래요. 마귀에게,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전파를 뭐라고요? 사망파라고 그래요. 사망파. 그래서 우리도 음파를, 음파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음파가 하늘에서 제대로 오는가 안 오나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핸드폰이에요. 핸드폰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 근데 그냥 조그만 손바닥만한 기계요.
아멘.
핸드폰이 여러분들 뭐 어떻게 생각합니까? 핸드폰을. 그 조그마한 기계일 뿐이요. 근데 그게 참 희한한 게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아니요.
에요, 뭔지 알아요?
아니요.
여기서 저, 여기서요, 전화를 눌러갖고요, 상대방에게 전화를 하잖아요? 그럼 분명히 내 손에 있는 건 아무것도 아니고 전파를 쏴버리거든요? 그럼 전파를 쏴서 전파가 다른 통로로 해서 여러 가지 이성이나 뭐 다른 걸 통로로 해서 이제 가서 상대방에게 말소리로 들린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가까이 있으면 괜찮아. 옛날 같이 종이컵에다가 실 엮어, 엮어갖고 뭐, 뭐 이렇게 전화기처럼 쓸 때도 있었으니까 가까이 있으면 괜찮은데 미국이고 어디고 전 세계가 다 어떻게 된다? 여기 전파를 통해서 내가 전화를 걸으면 전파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는 뭘로 와요? 말소리로 와. 놀랍지 않아요? 엄청나게 놀라운 거예요. 우리가 핸드폰을 무심코 그냥 써서 그러지. 그리고 핸드폰 오락이나 게임이나 다른 걸 많이 해갖고 거북목이 돼서 그러지. 예? 거북목이 돼서 그러지. 핸드폰을 이용해 잘 만든 인류 발명품이요.
아멘.
이 놀라워. 여러분들 그것만 있는지 아세요? 핸드폰에는 컴퓨터 기능이 다 들었고 여러분들 손에 컴퓨터 한 대씩 다 들고 다녀. 옛날에는 이팔육이라고 나왔고요. 참 이팔육 시대 그 전에 시대 컴퓨터 봐봤어요? 그 카세트 테이프 넣어갖고 하는 거? 예? 지금도 가정용, 아, 노트북 말고 가정용 핸드폰, 아, 가정용 컴퓨터는요, 모니터가 따로 있고, 기판 따로 있고, 뭐가 따로 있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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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로 있죠. 모니터 따로 있고, 그러죠.